네, 안녕하세요. 모터그래프 박홍준입니다. 오늘 혼다 CR-V 하이브리드를 만나보러 왔습니다. 어떤 자동차인지 한번 자세히 살펴보도록 하죠. 일단 저는 이번 세대 CR-V 하이브리드는 처음 봤습니다. 근데 사진으로 봤을 때보다 실물이 훨씬 괜찮아요. 이 헤드램프와 라디에이터 그릴을 봤을 때의 입체감이 상당히 눈길을 끄는데요. 이 라디에이터 그릴에서 뻗어나와서 램프까지 이어지는 이 스트립이 상당히 인상적이에요. 마치 race car의 canard를 보는 것처럼 이 램프 중앙을 가로지르면서 상당히 날카로운 이미지를 강조를 해줍니다. 이 스트립 하단으로도 면이 하나가 더해 있어서 이렇게 위에서 내려다보면은 이 표현이 맞는지 모르겠습니다만 위에서 보면 마치 hammerhead 스타일의 머슬 카를 연상케 하는 그런 스타일링도 갖고 있습니다. 이 CR-V 하이브리드는 앞서 공개되어 있는 가솔린 버전의 씨알브이와도 디자인적 차이가 있는데요. 이 스트립은 블랙 컬러로 마무리가 되어 있고 하단에는 반광 크롬 재질의 마감이 추가가 되어 있습니다. 전반적인 구성 요소들은 다 블랙 컬러로 마감을 해서 조금 더 스포티한 이미지를 강조했어요. 제가 앞서 이 헤드램프를 가로지르는 스트립이 상당히 디테일한 맛을 강조했다고 했잖아요. 그 외의 부분들에서도 디테일한 면모들을 엿볼 수 있습니다. 우리같이 차를 좋아하는 분들은 사실 이런 부분들 보면 진짜 뚫려 있냐 안 뚫려 있냐 이런 부분들 궁금하잖아요. 이 반광 크롬 소재로 되어 있는 부분들도 구멍이 뚫려 있고요. 이 헤드램프 하단, 이 측면의 인테이크에도 미묘하게나마 구멍이 뚫려 있습니다. 앞에서는 잘 몰랐었는데 옆에서 볼 때는 차가 상당히 커졌다는 게 느껴집니다. 실제로 전장이 칠십오 밀리미터 길어졌고요. 휠베이스는 이전보다 사십 밀리미터 증가했습니다. 측면에서도 이 CR-V 가솔린 모델과 달라져 있는 부분들이 관찰이 됩니다. 휠은 십팔 인치가 적용됐는데요. 십팔 인치 휠도 블랙 컬러로 처리가 됐고 이 flag 타입의 사이드 미러 그리고 이 roof rack도 블랙 컬러로 마감이 되어 있는 게 하이브리드의 차이점입니다. 재밌는 건 이 일 열 도어 사이에 고무 패킹으로 마감이 되어 있다는 건데 이런 점에서는 외부에서 유입되는 소음을 차단하는 데에도 상당히 효과적이겠죠. 이 열 도어도 상당히 특이한데요. 문이 생각한 것보다 훨씬 활짝 열립니다. 지금 뭐 구십 도까지라고 말하기는 어려울 것 같지만 거의 구십 도에 가까울 정도로 문이 활짝 열리는데요. 일 열과 비교를 해보면 차이가 확연합니다. 일 열은 약 칠십 도 정도 열리는 것 같은데 이 열 도어는 거의 팔십오 도, 구십 도에 가깝게 문이 활짝 열린다는 걸 알 수 있어요. 어린아이들이 이 열에 탑승하기도 편할 거고 이 일 열 탑승자가 카시트를 장착하기에도 상당히 편리할 것 같습니다. 이 부분은 씨알브이의 가장 큰 장점 중에 하나라고 할 수 있겠네요. 이 씨알브이에서 독특한 점이 하나 더 있습니다. 바로 이 차체 하부를 감싸고 있는 패널인데요. 이 로커 패널 부분을 덮고 있는 플라스틱도 그렇고 휠 아치를 덮고 있는 부분도 그렇고 일반적인 에스유브이들에 비해서는 이 플라스틱 패널 넓이가 상당히 좁습니다. 패널의 면적이 좁다 보니까 차가 높아 보인다는 느낌은 덜하고 덕분에 조금 더 스포티한 느낌을 연출을 하는 것 같습니다. 보조 제동등이 포함되어 있는 이 리어 스포일러도 블랙 컬러로 마감이 되어 있는 걸 알 수 있고요. CR-V 디자인의 상징과도 같은 존재죠. 이렇게 긴 세로형 테일 램프가 적용되어 있는 걸 알 수 있는데 램프가 안쪽으로 파고들면서 조금 더 스포티한 느낌을 강조했습니다.
이 안쪽으로 파고든 면적이 예전보다 훨씬 날카롭게 마감이 되면서 훨씬 스포티한 느낌을 살려주는 것 같아요. 뒷범퍼 하단에 있는 디퓨저도 꽤 스포티하게 마감이 되어 있습니다. 이 디퓨저 형상이 뭐 공기역학적으로 얼마나 큰 도움을 줄지 모르겠습니다만 어쨌든 제법 날카롭게 디자인이 되어 있고요. 이 듀얼 머플러 같은 경우에는 오른쪽은 구멍이 뚫려 있는데 왼쪽은 막혀 있습니다. 그래도 미적으로는 꽤 자연스러운 모습이에요. CR-V 하이브리드의 외관에 대한 제 개인적인 총평은 디테일이 전부 답니다. 이 헤드램프와 라디에이터 그릴을 가로지르는 스트립이 정말 멋지고요. 하단에 마무리되어 있는 이 방광 크롬 소재, 그리고 좁은 면적의 이 플라스틱 skid plate, 생각보다 공격적인 형상의 리어 디퓨저가 상당히 매력적인 것 같습니다. 이전 세대의 CR-V 하이브리드가 상당히 과격한 측면이 없잖아 있었는데 이번 CR-V 하이브리드는 생각보다 차분하면서도 공격적인 디테일이 가미가 돼 있어서 상당히 오랫동안 보더라도 질리지 않을 것 같은 디자인이에요. 개인적으로는 어느 각도에서 보냐에 따라 다른 모습을 취한다는 것도 인상적이네요. 자, 이제 운전석에 앉아봤습니다. 어, 운전석에서는 최근에 혼다의 디자인 트렌드이긴 한데요, 수평 기조로 상당히 넓은 느낌을 강조하는 디자인입니다. 송풍구가 위쪽을 길게 지나가고 그 위아래로 디스플레이와 공조장치가 마련되어 있는 매우 심플한 구조로 형성이 돼 있어요. 디스플레이는 구 인치로 디자인되어 있는데 무선 애플 카플레이와 무선 안드로이드 오토 두 가지를 모두 지원하고요. 응답성이라든지 조작감도 꽤 직관적이고 빠른 편입니다. 하단에는 좌우 독립 제어가 가능한 오토 에어컨이 마련되어 있는데 버튼 개수가 손에 꼽을 정도예요. 몇 개 되지 않는 데다가 대부분은 다이얼 형태로 조작할 수 있어서 상당히 빠르고 직관적으로 조작을 할 수 있을 것 같고요. 하단에는 충전을 위한 기기들이 마련이 되어 있는데 하나의 유에스비 포트, 하나의 C타입 포트, 그리고 십이 볼트 시가잭이 마련되어 있고요. 하단에는 스마트폰 무선 충전 패드까지 마련되어 있어서 충전을 하는 데 있어서는 크게 부족함이 없을 것 같습니다. 운전석 클러스터는 조금 재밌습니다. 이 왼쪽에 알피엠과 에너지 흐름을 보여주는 구간은 디스플레이로 마련되어 있고 오른쪽에 속도계는 아날로그로 디자인되어 있어요. 그럼에도 디자인 자체가 상당히 심플하게 되어 있어서 한쪽만 디스플레이다 뭐 이런 이질감은 크게 느껴지지 않습니다. 심플하고 직관적으로 다양한 정보들을 확인할 수 있어서 좋네요. 지금 제가 앉아있는 차량은 이 블랙 시트가 적용이 되어 있는 차량인데요. 소재 자체는 나쁘지 않은데 이 블랙 시트 같은 경우에는 뭐 색깔들이 너무 단촐하다 보니까 화려하다는 느낌, 그러니까 눈에 확 들어온다는 느낌은 없습니다. 이 부분이 조금 아쉬운 것 같네요. 그럼에도 재밌는 부분들은 있습니다. 이 블랙 하이 글로시 소재에 패턴을 넣어서 꽤 고급스러운 느낌을 더해줬어요. 송풍구도 이렇게 honeycomb 패턴으로 마감을 해서 조금 위트가 있는 그런 연출을 했습니다. 그 외 시트에 오렌지색으로 스티치가 마감이 되어 있는 걸 볼 수 있는데 조금 더 과감하거나 화려했으면 어땠을까 하는 생각도 듭니다. 이 열 구성은 상당히 심플합니다. 공간성이 매우 좋다는 게 이 차의 가장 큰 장점인 것 같아요. legroom이 매우 넉넉합니다. 꽤 큰 운동화를 신었는데도 이 발이 시트 밑까지 끝까지 들어가고요. legroom은 아이폰 한 개를 세워놔도 이만큼이 남아있을 정도로 매우 넉넉합니다.
요즘의 에스유브이들처럼 이 뒷좌석 등받이 reclining도 지원을 하는데요. 시트를 제끼면 이렇게까지 누워서 이동할 수 있습니다. 혼다 쪽 설명으로는 이 등받이 reclining 각도가 동급에선 최고 수준이라고 해요. 어, 이렇게 앉아서 가니까 꽤 편안하게 이동할 수 있고 공간도 훨씬 많이 확보가 돼서 한 체급 위에 에스유브이에 앉아있는 것 같은 그런 느낌을 줍니다. 뒷좌석 공간만 놓고 보면은 중형 에스유브이 못지않을 정도로 꽤 넉넉해요. 헤드룸도 꽤 넉넉합니다. 요즘 에스유브이들이 이 디자인을 중요시하다 보니까 이 헤드룸이 확보가 안 되는 경우가 상당히 많은데, 제 앉은 키가 상당히 큰 편인데 반해도 주먹 한 개 정도의 여유 공간이 나올 수 있을 정도로 매우 여유롭습니다. 칭찬할 만한 게 하나 더 있는데요. 바로 센터 터널입니다. 하이브리드 혹은 사륜구동 에스유브이들은 공간을 확보하는 과정에서 이 센터 터널이 반드시 희생이 되거든요. 반면에 이 CR-V 하이브리드는 센터 터널도 꽤 평평하게 설계가 돼서 이렇게 다리가 오가기에도 크게 불편함이 없습니다. 완전히 평평하진 않고 살짝 튀어나와 있는 정도인데 뭐 이 정도면은 이동하는데 전혀 무리가 없어 보여요. 이열 송풍구라든지 이 두 개의 C타입 유에스비 포트가 마련돼 있어서 장거리 이동 시에도 꽤 편안하게 움직일 수 있을 것 같고요. 아쉬운 점이 하나 있다면 시트백 포켓이 뒷좌석에 하나밖에 없다는 겁니다. 운전석 뒤에는 마련이 안 돼 있고 조수석 뒤에는 포켓이 마련이 돼 있어요. 그 외에 이열 열선 시트를 선택할 수 없다는 거, 이 부분도 가장 아쉬운 부분 중에 하나입니다. 이 트렁크 공간은 시트를 접지 않은 상태에서 천백십삼 리터, 이열 시트를 폴딩하면 이천백육십육 리터까지 늘어납니다. 이 CR-V 하이브리드의 트렁크 공간에서 좀 마음에 드는 부분을 꼽자면 트렁크 진입이 상당히 쉽다는 거예요. 일반적인 에스유브이 같은 경우에는 이 진입로가 턱의 역할을 해서 짐을 넣을 때 이렇게 아래로 꺼지는 그런 형태를 취하기도 하는데, 반면 CR-V 같은 경우는 이 진입구와 적재 공간이 평평하게 설계되어 있어서 큰 짐을 이렇게 쭉 밀어 넣기에 상당히 편리해 보입니다. 시트를 폴딩하면 이렇게 광활한 공간이 나오는데요. 조금 아쉬운 점이라면 이 풀 플랫이 되진 않는다는 점입니다. 차박을 하기에는 조금 불편하지 않을까, 그런 아쉬움이 있습니다. 자, 이제 도로 위로 나와봤습니다. 제가 시승하고 있는 CR-V 하이브리드는 이 점 영 리터 가솔린 직분사 엔진을 탑재해서 이 엔진 최고 출력 백사십칠 마력을 발휘하고요. 여기에 백팔십사 마력급 투모터 하이브리드 시스템이 결합이 됐습니다. 혼다 쪽에서 구체적인 제원은 공개하지 않았습니다만 합산 출력은 이백 마력 초중반 정도인 걸로 예상이 됩니다. 이 CR-V 하이브리드의 공차 중량이 천칠백구십 킬로그램, 그러니까 일 점 팔 톤이 채 되지 않는 무게이기 때문에 이 정도의 출력이라면 이 차를 끌고 나가는데 전혀 무리가 없는 수준이죠. 지금은 이 시골의 한적한 왕복 이 차로 도로를 주행을 하고 있는데요. 기본적으로 하이브리드 시스템이 적용이 돼 있다 보니까 이런 저속 구간에서는 전기 모터만으로 충분히 조용하고 편안한 주행을 이어갈 수 있습니다. 지금 가속 페달에 점점 점점 힘을 주고 있는데 전기 모터의 힘이 꽤 강력한 것 같아요. 지금 속도를 오십 킬로미터를 넘겨서 육십 킬로미터 인근까지 가속을 하고 있는데 이 전기 모터가 꾸준히 동력을 공급을 해주고 있습니다. 일반적인 하이브리드 차량들이라면은 이 정도의 속도가 올라갔을 때는 엔진이 깨어나서 출력을 보조를 해주는데, 이 투모터 하이브리드 시스템의 출력이 상당히 넉넉하기 때문인지 전기 모터만으로도 충분히 가속을 할 수 있습니다.
재밌는 부분이 또 하나 있는데요. 이 paddle shift가 변속의 역할이 아니라 회생제동의 강도를 조절을 할 수 있는 역할을 해요. 우리가 전기차에서 흔하게 볼 수 있는 거죠. 이 마이너스 패들을 당겨주면 회생제동의 정도가 점점 세지는데요. 전기모터가 개입된 상황에서는 마치 전기차처럼 이 one pedal driving을 즐길 수 있는 것도 특징입니다. 하이브리드에서는 정말 흔하지 않게 이렇게 B모드를 체결하면 one pedal driving을 지원하는 것도 특징이에요. 지금 B모드에서 브레이크를 밟지 않고 가속 페달만으로 차량을 움직여보고 있는데, 전기차처럼 동력을 꽉 잡아주는 느낌은 아니지만 감속기가 작동을 한다는 걸 느낄 수 있습니다. 회생제동이 작동하는 상황에서 좀 급격하게 차가 속도를 확 줄이다 보니까 이 부분에서 멀미를 호소하는 분들도 많을 텐데, 지금 이 CR-V 하이브리드의 B모드, 그러니까 one pedal driving 상황에서는 회생제동이 작동되는 느낌도 매우 자연스럽습니다. 마치 전기차처럼 브레이크를 사용하는 비중 자체가 줄어들다 보니까 이 브레이크 패드의 수명도 상당히 길게 유지할 수 있을 거고, 배터리를 충전하기도 하니까 연료 효율성에도 큰 도움이 되겠죠. 개인적으로는 CR-V 하이브리드를 운전하고 다닌다면 이 B모드만으로 주행을 하고 다닐 것 같습니다. 지금은 고속도로에 올라와 있는 상황입니다. 고속도로에서는 전기모터의 개입 없이 엔진만으로 정속주행을 이어나가는데요. 이 CR-V에 적용된 이씨브이티 변속기에는 락업 클러치 기능이 적용이 돼 있어서 이렇게 정속주행을 하는 상황에서 정숙성 그리고 연비 효율성도 같이 높여준다고 합니다. 지금 한 팔십에서 구십 킬로미터를 오가면서 고속도로를 달리고 있는데 어, 생각보다 상당히 정숙하고요. 엔진만 작동되는 상황이긴 합니다만 엔진이 깨어있다는 걸 인지하지 않는다면 내가 지금 전기모터로 주행을 하고 있는지 엔진으로 주행하고 있는지 크게 느껴지지 않을 정도로 부드럽고 자연스럽습니다. 혼다 하이브리드 시스템의 가장 큰 특징 중 하나가 고속주행에선 전기모터를 안 쓴다는 겁니다. 지금처럼 이렇게 고속도로에서 정속주행만 하는 상황에서는 오직 엔진만 작동을 해요. 이렇게 정속주행을 하는 상황에서는 엔진의 연료 소모 자체가 많지 않다 보니까 엔진이 바퀴를 굴러주면서 배터리를 같이 충전하는 역할도 함께 합니다. 사실 토요타나 현대차의 하이브리드 시스템 같은 경우에는 고속주행에서 배터리를 사용하려고 하기도 하거든요. 고속에서 배터리가 의미 있을 정도로 출력에 도움을 주지 않는다는 걸 감안해 보면은 이게 조금 더 효율적인 방법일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이 차와 토요타 라브포 하이브리드를 고민하시는 분들이 있을 것 같아요. 아무래도 덩치라든지 체급이나 지향하는 바가 제일 비슷한 모델인데 라브포 하이브리드에 비해서 이 엔진의 필링이 훨씬 더 좋습니다. 씨브이티라고는 합니다만 가속을 하는 상황에서도 이렇게 알피엠을 한번 튕겨내주면서 마치 토크 컨버터 타입의 변속기가 장착된 자동차인 것처럼 이 변속기가 가상의 움직임을 보여줘요. 엔진의 펀치력 자체는 부족하지만 차가 상당히 부드럽고 매끄럽게 가속을 한다는 걸 느낄 수 있어요. 뭐 이 차로 스포츠 드라이빙을 즐길 사람은 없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결국 이 가족을 태우고 혹은 누군가를 같이 태우고 이동을 하기 위한 목적의 에스유브이이기 때문에 탑승자들을 놀래키지 않고 부드럽고 안정적으로 속도를 높여나갈 수 있다는 점이 장점일 것 같습니다. 운전석 시야는 제가 요 근래 시승해본 차 중에 제일 좋은 것 같습니다. 지금 시트를 최대한 아래로 내렸는데요. 씨알브이는 이런 상황에서도 이 보닛 끝이 보여서 운전할 때 상당히 편합니다. 양쪽 끝은 물론이고 앞쪽 라인까지 모두 한눈에 확인이 돼서 좁은 길을 주행을 할 때도 꽤 유용할 것 같아요. 이 방지턱을 넘어갈 때의 느낌도 꽤 괜찮습니다. 지금 어, 지금 속도를 안 줄이고 넘어간 상태거든요. 그런데 어, 뭐라고 해야 될까요? 서스펜션까지 충격이 들어왔다는 건 느껴지는데 그 이후로 차체에서는 이 충격이 어딘가로 사라져버리는 느낌이에요. 정리해서 말씀드리자면 이 방지턱을 넘어가는 게 꽤 부드럽고 여느 국산차 못지않게 푹신하고 편안하다는 겁니다. 혼다의 첨단 운전자 지원 시스템이죠. 혼다 센싱도 이전 세대 모델과 마찬가지로 꽤 똑똑하게 반응합니다. 이 차간거리 조절이 되는 smart cruise control은 물론이고요. 차로의 중앙을 유지하면서 조향까지 보조해주는 기능도 탑재를 하고 있습니다. 혼다 쪽 설명으로는 이 레이더 센서를 좀 더 고도화해서 이 차선이라든지 차간거리 인식률을 더 높였다고 해요. 차간거리를 삼 단계로 놓은 상태에서 주행을 하고 있는 상태인데 어, 꽤 안정적으로 차간거리를 유지를 하면서 주행을 하고 있는 그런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일부 주행보조 시스템 같은 경우에는 양쪽 차로의 중앙을 못 잡는 느낌, 그러니까 특정 차로에 치우쳐서 주행을 하는 그런 모습을 보여줄 때도 있는데 어, CR-V 하이브리드 같은 경우에는 이 차로의 중앙을 잘 유지를 하면서 주행을 해주는 느낌입니다. 지금처럼 터널을 들어갔다가 나올 때 갑작스럽게 이제 밝아지는 상황에서 카메라가 인식 오류를 일으키는 경우도 더러 있는데 그런 모습도 없이 제법 안정적인 모습을 보여주고 있어요. 차간거리를 조금 더 가깝게 설정해 볼까요? 차간거리를 일 단계로 설정하고 이 앞차까지 간격을 한번 좁혀 볼게요. 제한 속도는 백 킬로미터로 설정이 되어 있고요. 지금 차간거리를 가장 가깝게 설정을 하고서 간격을 점차 점차 좁혀나가고 있는데 어, 이 상황에서 좀 갑작스럽게 속도를 높이는 차들도 있는데 반면 이 혼다의 혼다 센싱 같은 경우는 아주 천천히 점진적으로 차간거리를 좁혀서 운전자가 느끼는 불안함이 거의 없습니다. 사실 갑작스럽게 속도가 높아진다거나 갑자기 차간거리가 가까워지면 운전자는 당황하면서 이 시스템을 꺼버릴 수도 있거든요. CR-V 하이브리드의 혼다 센싱은 안정적으로 차간거리를 좁혀주는 모습이 인상적입니다. 이렇다 보니까 장거리를 이동할 때도 편안하게 운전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오늘 만나본 혼다 CR-V 하이브리드는 보는 즐거움이 있는 디테일한 외관, 그리고 뛰어난 거주성, 무엇보다도 편안한 승차감으로 요약이 되는 그런 에스유브이가 아니었나 생각이 듭니다. 디테일한 부분에 대해서는 추가 시승을 통해서 조금 더 자세하게 살펴보도록 하고요. 저는 오늘 여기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전 지금까지 모터그래프 박홍준이었습니다.